안녕하세요, 크레이지 창업입니다. 오늘은 즉석 떡볶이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제일 먼저 분말 작업부터 할게요. 한번 보시죠. 자, 이렇게 분말 작업이 끝났으면 어, 떡볶이 이 인분 기준으로 해서 들어가는 재료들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보시죠. 자, 이렇게 분말과 재료가 다 준비가 됐습니다. 그러면 이제 가게 장사 준비가 끝난 거예요. 예. 그래서 보통 이제 업소에서는 어떻게 하냐면, 내가 오늘 팔 분말을 정해놓고 그 분말에 맞는 미지근한 물을 준비해서 그곳에 다 타놓습니다. 예, 섞어서 다 녹여놓고 장사 준비를 하고, 그 다음에 이제 야채나 이제 재료들 있죠. 이런 재료들은 그 천오백 반찬 냉장고가 있어요. 거기에 밭에 차곡차곡 종류별로 준비를 해 놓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이제 주문이 들어오면 대부분 이제 이런 냄비는 좀 보셨을 거예요. 이런 냄비에 인분수대로 이 인분, 삼 인분, 사 인분 맞게 재료를 넣고 녹여놓은 국물을 적당량을 붓고, 어, 홀에 손님에게 나가면 되겠습니다. 어, 보통 제가 상담을 가보면 첫째는 경기가 너무 어렵고요. 그리고 이미 시작한 장사로 너무 큰 손해를 봤어요. 그래서 문을 닫냐 마냐 하는 분이 계시고, 창업을 원하는데 이제 여러 메뉴를 이렇게 선정을 할 텐데, 아, 제가 생각할 때는 아닌 메뉴를 하시는 분들도 많고, 그래서, 그리고 이분들이 지금 여력 자체가 안 돼요. 그러니까 뭐 큰 돈을 투자해서 뭘 할 수가 없는 거예요. 그러다 보니까 악수를 두는 경우가 너무 많아서 제가 이제 이 즉석떡볶이를 한번 올려야 되겠다 생각을 하다가 오늘 이렇게 이제 올리게 됐습니다. 이 즉석떡볶이는 손실률이 거의 없어요. 그러니까 뭐 재료를 준비했다 버리거나 하는 게 거의 없고, 보관이 용이해요. 그리고 구매가 좋고, 그러니까 구매가 좋다라는 말은 쉽다는 얘기예요. 구매가 아무 때고 가서 살 수도 있고 하는 거고, 그리고 판매 단가에 비해서 마진율이 좋습니다. 그러니까 싸게 팔아도 충분히 어, 내가 원하는 마진이 남는다는 거겠죠. 그럼 손님도 좋고 저도 좋고, 그리고 남녀노소 싫어하는 사람이 없어요. 떡볶이는 어딜 가 떡볶이는 있으니까. 그리고 요즘은 이제 단가 문제 때문인지는 모르겠지만, 그 전부터도 그랬지만 요즘 직장인들이나 많은 사람들이 점심때 메뉴로 즉석 떡볶이를 많이 찾습니다. 그래서 오늘 제가 올린 영상이 여러분들한테 좀 힘든 이 시기를 버티고 견뎌낼 수 있는 좋은 좀 자양분이 됐으면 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영상을 올렸습니다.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들한테 큰 힘이 됐으면 하는 바람을 가지면서 대전에서 지금까지 크레이지 창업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